안녕하세요. 아리아리입니다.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 유월 이십일일 발사된 누리호 관련 기사가 올라와 화제가 되었습니다. 기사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한국이 자체 기술로 위성을 궤도에 올린 열 번째 나라가 되었습니다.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은 남극의 세종기지와 통신한 후에 누리호가 궤도에 도달했다고 확인했습니다. 올 팔월에는 고해상도 카메라와 같은 장비를 장착한 달 탐사선 다누리를 발사할 예정인데 달 궤도까지 사 개월 반이 걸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달 연구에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. 여기까지가 대략적인 기사의 내용이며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미국인인데 동맹국인 한국이 로켓 기술을 가진 국가에 합류하게 된 것을 축하해. 올 팔월에 발사될 한국의 달 탐사선의 발사도 성공하길 바래. 내 생각에는 초소형 위성 발사 능력을 가진 나라는 많을 것 같은데 전 세계에서 위성 기술을 가진 나라가 겨우 십 개국뿐이 없다는 것이 사실이야. 러시아, 미국, 프랑스, 일본, 중국, 인도, 영국, 북한, 우크라이나, 이란, 이스라엘, 뉴질랜드, 한국 이렇게 십삼 개국이 위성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것 아니야? 미국에서 영국에게 매우 저렴하게 기술을 제공하겠다고 약속해서 영국 정부는 자체 기술 개발을 그냥 포기했어. 지금은 전적으로 미국에 의존하고 있는 상황이지. 자세히 살펴보니 로켓랩이라는 미국 로켓 회사가 뉴질랜드에 있긴 한 것 같은데 그렇다고 그것이 뉴질랜드의 기술은 아니잖아. 우크라이나는 구소련에서 독립할 때 소련의 우주 프로그램 시설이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로켓을 만들고 발사할 기술도 가지고 있었던 거지. 어느 나라에서도 로켓을 백 퍼센트 자체 개발한 나라는 없을 것 같은데 자체 개발이라는 말은 혹시 자기 나라에서 생산했다는 의미인 건가? 내가 알기로 한국은 약 십오 년 전쯤에 러시아에서 많은 기술을 들여왔어. 아마 로켓을 개발하는데 러시아 기술이 많이 도입됐을 거야. 나로호의 팔십삼 퍼센트가 한국 자체 개발이라고 하더라고. 나로호는 러시아와 서로 협력했던 것 같고 이번 누리호는 한국에서 자체 개발한 것 같아. 이러한 위성 발사 기술이 덜 민족주의적이고 국제협력이 잘 되면 좋겠지만 너무 순진한 생각이겠지. 앞으로 국제적인 우주협정이 만들어질지도 모르겠어. 한국은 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에 기반시설 구축과 교육에 투자를 꾸준히 해왔던 것이 지금 결실을 맺어 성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.
칠십 년 전만 해도 한국에서는 자전거조차 만들 능력이 없었던 나라였는데 이렇게 인공위성까지 쏠 수 있는 나라가 되다니 믿을 수가 없는 일이야. 정말 축하해. 한국은 정말 멋진 나라인 것 같아. 앞으로 위성 발사 기술 분야에서도 미국과 긴밀하게 협력이 이루어지면 좋을 것 같아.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